요렇게 큰 거는 좀 부담스러워서 요렇게 작은 걸로 배추 겉절이 하겠습니다. 예, 배추 자체가 지금 캐온 거라서 맛있다. 배추를 이제 찢었어. 제가 이거는 이제 배추 찢어 갖고 소금물에 지금 물은 엄마 안 묻히고 이제 절이고 있어요. 이거는 작은 거, 아주 작은 거, 요 배추를 절인 거예요. 예, 소금물에 지금 하고 있어요. 맛있어 보이죠? 맛있어. 끝내준다. 왜냐면 배추가 이제 제가 저거 따온 거라서, 예, 끝내줘요. 작은 그릇으로 이동했어요. 네. 예, 배추는 절여지고 있어. 예. 택배로 보내면 버리는 게 반, 버리는 게 반. 예, 그래갖고 내가 예, 텃밭 작물 아까워갖고 잘 안 버려요. 이제 안 보내요. 버리는 게 반이다 해서 안 보내. 제가 직접 갖다 주지 않는 이상은 잘 안 보내요. 예, 배추가 맛나다. 예, 이런 배추 맛나요. 배추를 씻어 소금물에 절인 거 씻고 있어요. 씻어요. 깨끗해. 저희 엄마 양념 김장하고 남은 양념 여기다가 바로 넣어 투하해요. 이거 양념장을 떠서 열로 이동해요. 저는 요리 전문가가 아니에요. 이거 엄마 양념장으로 한번 비벼 볼게요. 예, 양념 넣어놓고 밥하고 맛있게 먹어볼게요. 예, 엄청 이게 배추가 좋아. 내가 심어서 내가 양념하는 거라서 배추가 너무 좋아요.